맞잖아요. 이거 그냥 저희가 평범하게 보던 장면들이에요. 거기다가 모자이크 입히고 어, 목소리 변조해가지고
어, 가만 가만 가만. 아이 재밌다. 아이콘 너무 좋냐?
그 이 뭐 언론들 잘하는 어, 감성팔이 산불로 망가진 산림이 복구되기도 전에 무분별한 오프로드 주행으로 우리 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티비입니다. 최근 지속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생기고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가속 노화가 진행이 되어가고 있는 무역맨인데 더더욱 늙어 보이고 안쓰러워 보이는 그런 모습의 무역맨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서 조금이나마 예, 스트레스 해소를 좀 하려고 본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요런 워딩으로 메이저 언론사에서 보도가 됐습니다. 정신 나간 동호인들의 기행, 오프로드 놀이터 된 산불 피해지, 주민들 소음, 흙먼지, 몸살에 관해서 예, 예, 옥계임도죠. 예, 많이들 아실 겁니다. 바이크 타시는 분들, 온로드만 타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커뮤니티에 이제 옥계임도 관련해 가지고 다녀왔어요, 번개 한번 칩시다 하는 등의 글들이 예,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기사를 읽기 전에 그러면 옥계임도가 예, 어떤 곳인지 대해서 예, 한번 알아보고 가죠. 어, 이제 그 조금 크게 예, 안타깝게 예, 산불이 있었습니다. 강원도 동해시 예, 옥계면에 있는 예, 요런 산이 있는데 요 일대 전체가 불에 타가지고 국가적 자연재해가 한번 있었죠. 자, 산불이 일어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피폐해졌을 곳에 예, 도대체 뭔 놈의 오토바이 동호인들이 저렇게 많이 가냐. 일단 뭐 우거진 숲이 사라지고 여기 이제 산불 관련해서 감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차들이 다닐 수 있게 이렇게 좀 개척을 해놨습니다. 이게 전부 다 오프로드 길이 돼버렸거든요. 사실 전국에 이렇게 산불이 일어나가지고 싹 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임도를 만들어 놓은 곳이 전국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왜 그렇게 유명하냐면은 여기 딱 올라가 가지고 오토바이 딱 세워놓고 여기를 딱 바라보면은 끝없이 펼쳐져 있는 강원도의 아주 아름다운 바다가 눈에 딱 펼쳐집니다. 광경이 어마어마하고 저도 많이 다녀왔습니다. 자, 그렇게 한 사람 두 사람씩 예, 그 입소문이 나게 되고 이게 인증샷을 찍어 올리면서 인생샷 건졌다 하는 소문이 파다하게 돌기 시작하자 여기가 오토바이는 물론이고 어, 오프로드 자동차를 타시는 분들한테도 많이 알려져서 여기가 하나의 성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이 옥계임도에 대한 예, 설명이고요. 그러면은 보도자료는 왜 나왔는가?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를 굳이 이런 식으로 가지고 와가지고 보도를 하는데 이유가 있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옛날하고는 다르게 이 언론사들이 이익이 되는 게 아니면은 잘 움직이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뭐 남들이 뭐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에 바라보는 언론은 그래 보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워딩을 써가면서 정신 나간 놈들, 아, 여기 정신 나간 놈 있네. 위험천만 무단질주. 요거는 제목만 봐도 예, 굉장히 거부감이 드는 그런 내용이죠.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 한편으로는 요거는 이제 중립적인 시각에서 바라봐야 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바이크는 타지만 유튜버 크리에이터로서 요 언론 보도에 대한 해설을 하고 또 저의 생각을 좀 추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 언론 하는 짓거리들이 뭐 이렇게 강력한 워딩을 써가지고 어그로를 끈 다음에 뭐 조회수를 올리거나 뭐 하는 등의 행위들을 하고 있죠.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게 과연 진짜 정신 나갖고 미친놈들이 하는 짓인지, 어, 바이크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그거 좀 가지고 라고 생각을 하곤 하는데요. 얘네들이 정신 나간 짓이라고 하면은 정신 나간 짓이 되는 거고, 미친 짓이라고 하면은 미친 짓이 되는 겁니다. 맞잖아요. 이거 그냥 저희가 평범하게 보던 장면들이에요. 거기다가 모자이크 입히고 어, 목소리 변조해가지고
어, 가만, 가만, 가만. 아이, 재밌다. 아이콘 너무 좋냐?
하면서 편집을 하면 정상적인 장면도 뭔가 잘못된 장면처럼 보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도 바이크 타는 사람으로서 어디가 바이크 성지가 된다는 것은 어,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달고 다닌다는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건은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모 사례가 아니었다면은 요거는 그냥 아이고 또 뭐 언론 나와가지고 뭐 뻘짓거리 하고 있네 하고 그냥 개인의 생각으로서 그냥 집어치웠을 것 같은데, 모 사례가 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해설을 좀 달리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일단은 저의 스탠스는 어떠한가? 당연히 그 산불로 인해 가지고 피해가 발생을 했고, 그거로 인해 가지고 안 좋은 일을 겪으신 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위로를 해드려야죠. 그리고 무슨 불난 집에 와가지고 구경을 하느냐, 지금 놀리는 거냐 하면서 화를 낼 수도 있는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 이번 케이스는 좀 다릅니다. 예, 모두 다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바이크 성지 성역화가 돼버리면은 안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봐버렸습니다. 뭐 무슨 대교 및 무슨 섬 뭐 어디 어디 해가지고 옛날에 우리 형님들이 모여들었던 그 또 그때 사람들 많이 모여서 막 시민들 지나다니는데 뭐 앞바퀴 들고 뭐 계단 타기 하고, 그거를 뭐 한두 사람이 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면 모르겠는데 계속 거기서 무슨 일본 폭주족들 집회하듯이 그렇게 모여버리고 담배 막 펴사고 담배 아무 꽁초 아무데나 버리고 침 뱉고 고성방가에 후까지 겁나게 잡고 하니까 저도 사실 그런 데를 잘 안 갑니다. 그거 싫어하고요. 생긴 거랑 다르게 굉장히 유유자적하고 조용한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뭔가 좀 붐비더라도 저는 질서가 잡혀있는 그런 거를 되게 선호를 합니다. 근데 일단 오토바이 성지가 됐다 하면은 왜 이렇게 그 동네 주변들은 더러워지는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바이크 성지가 되었다 하면은 되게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뭔가 거부감이 들 수도 있는데, 근데 이번 옥계임도 건은 조금 더 다르다고 봅니다. 야, 무슨 불난 집에 부채질 하는 것도 아니고 저리 꺼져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곳이 원래 뭐 어떤 곳입니까? 강원도 저기 바다 끄트머리에 있는 저 동네들이 관광도시예요. 관광도시. 사람들이 와가지고 서비스를 받고 재화를 지불을 하는 곳, 바로 그 관광산업이 특화되어 있는 동네가 다 저 동네들입니다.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 펼쳐져 있고요. 바로 앞에 호텔, 펜션, 식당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뭐 애초에 망상해수욕장은 사람이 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뭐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어쨌든 불은 난 거 아니겠습니까? 불은 났고 뒤에 복구는 해야 되고 하는 와중인데, 이게 오프로드 성지가 된다면은 더 많은 관광 자원으로서 예, 이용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무슨 국립공원으로 돼가지고 아예 뭐 사람들 못 들어오는 그런 곳도 아니고, 애초에 여기 밑에 보면은 온천이 있어요. 온천 뚫려 있고 여기 위쪽으로 해가지고 산책이나 이런 거를 어, 할 수 있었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더더욱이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 이런 풍광을 가지고 있는 예, 그 임도는 없어요. 가히 대한민국 최고의 오프로드 성지로 만들 수 있는 기회 아닐까 싶거든요. 물론 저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해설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요. 야, 여기 사는 사람들이 전부 뭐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돈 써줘야만 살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아? 관광도시라고 해가지고 꼭 어, 니들이 와야 될 것 같아? 기껏 니들이 와봤자 얼마를 쓰겠어 뭐라고 뭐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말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다시피 모 사례가 아니었다면은 건드리지 않았을 컨텐츠라고 하죠. 자, 피반령을 봅시다. 피반령 뿐만이 아니라 오토바이 많이 간다고 시끄럽다고 제발 오지 말라고 뭔 나와가지고 뭐 오일 뿌리고 난리치던 그곳, 경기가 어려워지고 어 이게 지방 인구 유출이 심해지니까 제 피반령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그때는 언론에서 나와가지고 그 속, 속된 말로 지랄을 떨더니 지금은 바이크 마을 만들었다고. 아, 오세요. 아유, 이 청년들 창업하려고 이제 오토바이 카페도 만들고 교육 산업도 이렇게 같이 엮어가지고 아, 앞으로 이 피반령을 바이크의 성지 성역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발 놀러 오세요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 말고도 대한민국에 몇, 몇, 몇 군데 있어요. 결국 머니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각 인식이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잘 봐요. 어. 자, 피반령 오토바이 마을 치기 전에 원래 피반령 오토바이 치면은 어땠냐고. 피반령에 오토바이 타러 가는 놈들 다 미친놈 취급했습니다.
자식 취급했습니다. 언론에서. 뭐 누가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죽었다더라. 기사에 대문짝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오토바이 타는 놈들 다 미친놈 만든 게 언론이에요. 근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피반령 라이딩 다니시는 분들, 아 우리가 뭐 조심해서 타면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뭐 사람들 가니까 라이더 타운으로 변신하는 충북 보은 산골마을, 이거 언론에서 다시 다루기 시작했죠. 청년이 살고 싶은 마을, 라이딩 명소 충북 보은 <laughs> 피반령 고개에 모여든 청년들. 아니 언제는 어, 그 피반령 가는 놈들 다 미친놈들이라며 특별 단속해야 된다며. 전국적인 성지 성역화가 돼버리니까 아예 이런 식으로 바뀌어갑니다. 뭐 기분은 더럽지만 저도 그때 이제 피반령 갔다가 뭐 여러 에피소드가 있는 사람으로서 이런 태세 전환이 역겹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뭐 바이크 마을이 생겼다는 거는 축복받을 일이죠. 아 이제 라이더들이 어디 가가지고 돈을 쓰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이 생각의 이 패러다임이 전환이 시작이 되었다. 돈줄 내주러 가보자, 피반령 가자, 뭐 이런 식으로 뭐 바뀌었죠. 뭐 꼭 옥계 임도가 뭐 이렇게 되라는 거는 아닌데 발상을 조금만 바꾸면은 어떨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새옹지마라고 하잖아요. 뭐 산불로 인해 가지고 뭐 거기 엄청난 피해를 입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몇 년 이제 지나고 보니, 야, 이 정도면 진짜 오프로드 코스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세계적으로도 어 각광받는 관광 명소가 되지 않을까. 오히려 저기 오프로드길 만들어 가지고 관리를 잘하면 어떨까 하는 게 또 제 생각입니다. 자, 이런 발상의 전환이 있으면은 어 정말 좋은데 조금만 더 생각을 해가지고 규칙을 만들고 해외 사례들 가져와 가지고 이거를 어 어떻게 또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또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게 뭐냐면은, 아니 꼭 무슨 우리나라 산들은 무조건 풀어야 되고 무조건 나무가 빽빽해야 되고 뭐 그게 아니면은 뭐 산 아닌 거예요. 저도 뭐 환경을 뭐 당연히 인간으로서 살아가는데, 아, 이 자연이죠. 자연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살아가야 되는 물아일체를 주장을 하는 인간으로서 자연과 하나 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자연적으로 일어났던 뭐 누가 산불을 질렀던 어쨌든 일어난 일에 대해 가지고 그 산이 무조건적으로 뭐 울창한 산림이어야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제가 우물안 개구리라 가지고 뭐 그런 산밖에 안 봤다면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바이크가 됐든 뭐 차가 되었든 그 타고 가면서 그 끝없이 펼쳐진 사막 위에다가 바이크 딱 세워놓고 찍었던 그 사진, 그 사진이 진짜 제 인생 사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나가면은 나무 한 쪼가리 푸른 짜가리 없어요. 그런데도 정말 풍경이 멋있고, 야 무슨 내가 다른 행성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또 이제 사막에서 점프하는 바이크들을 보면서 야, 이 나라는 사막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되네. 근데 뭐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놨던, 인공적으로 만들어놨던 정말 하나의 거대한, 그래 뭐 당신들의 뭐 워딩을 빌려봅시다. 놀이터라고 칩시다. 자연적으로 이러한 것이 뭐 생겨났는데 이거를 활용을 못한다? 저는 오히려 아쉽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짜 말 그대로 오프로드 성지 까이거 만들면 안 되냐고. 어? 뭐 만들면은 뭐 큰일 납니까? 여기에 관리의 주체가 나와가지고 요거를 하나를 어 진짜 오프로드 성역화를 만들어 놓는 거, 그것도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도도 안 해보고 도전도 안 해보고 그냥 여기 가는 사람들을, 이, 이 사람들도 결국 이 바이크를 타는 사람이든 아니면은 오프로드 자동차를 타는 사람이든 이 사람도 결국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여기 가가지고 오프로드 좀 탔다고 해가지고 정신 나간 미친놈 취급을 하는 게 맞냐고. 뭐 막아놨는데 그 새길로 가가지고 가, 가, 가지 말란 데는 왜 가고 그래? 그러면은 좀 갈 곳을 만들어 놓던가. 아니 수백 수천만 원짜리 저 오프로드 바이크 어, 타라고 해가지고 수입해가지고 세금 매겨가지고 세금은 다 빼갔는데 타는 곳은 오토바이가 산에 못 들어가게 하는 <laughs> 그런 법안까지 발의를 한 놈들이에요. 수입해와가지고 세금은 나가, 오, 오케이 알겠어. 근데 탈 수 있는 환경은 안 돼. 탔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정신 나간 놈이라고 해버려. 이거는 라이더 입장도 들어봐야 되는 겁니다. 아, 아까 전에 살짝 이야기했는데, 그러면은 바이크 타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써봤자 얼마를 쓴다? 이미 돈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일단은 요 옥계가 동해 저 끄트머리잖아요. 당일 치기로 갈 수 있는 그런 <laughs> 데가 아닙니다. 여기가 서울에서 출발하면 못해도 이제 일 박은 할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일 박 한다. 다음날 옥계 한 발 이제 정복을 할 것이다. 그러면은 요 가가지고 숙박도 할 것이고 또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밥도 먹을 것이고 먹고 자고 싸고를 다 할 건데, 그러면은 뭐 돈 다 되지요. 한두 푼 쓰는 게 아닙니다. 많이 쓰고 갑니다. 한 사람당 못해도 예, 일, 이십만 원은 쓰고 갑니다. 와가지고 한 사람이. 그러면은 관광도시답게 그런 관광자원 수입을 더 많이 거둘 수도 있는 것이고요. 진짜 특출난 사람이 이 광경을 보고 뭔가 좀 혜안을 가지고 시장님과 다른 의원님들을 설득을 한다면은, 아, 저는 저라면은 오프로드 파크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전국에 있는 오프로드 제이들 다 모이라. 여기서 뭐 대회도 한번 열어보고 국제 대회도 유치할 수 있겠네. 아, 저한테 그런 권한 준다면은 저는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런 특출난 사람이 나와가지고 저기에 있는 뭐 불편 주민 불만 해소 어떻게 할 건데 할 수 있잖아요. 소음이 많이 난다? 저는 소음 애매해요. 그 산도 이 산세가 있는데, 산세가 있는 곳은 위에서 오토바이가 풀속도 한번 빵 땡기면은 산 전체가 울려 퍼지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그런 산세가 아니라 빵 뚫려 있고 바로 앞에 바다가 있잖아요. 어디 소리가 부딪혀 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곳이 아니라 가지고 오토바이 지나갈 때 소리가 나는 이제 그런 곳이거든요. 그리고 뭐 흙먼지가 일어난다? 마을길 말고 진짜 뭐 마을하고 떨어져 있는 그런 곳으로 해가지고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다면은 주민들의 불편도 해소하고 대신에 관광자원 수입은 많이 만들고 세계적으로도 아주 빼어난 그런 오프로드 명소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발상의 전환이 없어서 저는 매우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를 읽어보면은 뭐 이 정신나간 이 동호인들이 뭐 여러 가지 문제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 자전거가 골짜기로 추락해 오십 대가 숨졌고 차량과 오토바이가 흙구덩이에 빠져 고립되는 사고도 잇따르고 있고, 임도가 깊게 파이면서 진화 복구 차량 통행에 차질이 우려되고 토사 유출 위험도 커지고 있다. 이거 관리의 주체가 생기면은 아니지, 오히려 관리의 주체가 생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너네 몇 명 그 오프로드 타는 뭐 몇 되지 않는 사람들 그것 때문에 뭐 세금 어쩌고 저쩌고 할 놈들이 분명히 있는데요. 내비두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관리의 주체가 없으니까 지금 저라고 있는 건 아닙니까? 뭐 그러니까 뭐 아예 그럼 처음부터 그냥 아예 못 오게 그냥 단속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는 것인지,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없는지 다 찾아내가지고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은 노력을 하든가, 그냥 가만히 냅두고 와 미친놈들이다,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쪽팔리게. 그러면서 어 그 이 뭐 언론들 잘하는 어 감성팔이, 산불로 망가진 산림이 복구되기도 전에 무분별한 오프로드 주행으로 우리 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laughs> 관리의 주체가 똑바로 관리를 안 하니까 일어나는 문제라니까. 자, 오십 대가 골짜기에 추락해가지고 뭐 숨졌다. 이건 뭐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죠. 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었고 다시는 저런 일이 발생을 안 해야겠지만, 저런 곳 가는 사람들이 아 저런 데 떨어져가지고 크게 다칠 수도 있다, 조심해야지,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가는 사람들은 일단은 없어요. 오히려 관리의 주체가 돼가지고 거기에다 팻말 하나 딱 꽂아봐봐요. 여기서 일어나는 모든 인사상의 법적인 책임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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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게도 당신의 책임이다. 개인에게 책임이 있다. 아예 그 출입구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가 탁 박아놓고 안내화면 배치해서 자자자 어, 스탑 스탑, 어, 아저씨들 들어가기 전에 자 복명복창합니다. 나는 자유롭고 영예로운 대한민국의 한 명의 국민으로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절대 위험한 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본 오프로드 파크에서 일어나는 모든 책임은 개인에게 있음을 인지하였습니다. 셋째, 모두가 사용하는 공간이니만큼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위험한 행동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선서자 박무혁. 예, 아저씨들 들어가세요.
뭐 소음이 시끄럽다? 잘 됐네. 거기 앞에서 자 자동차 관리법에 의거해가지고 뭐 백오 데시벨 또는 뭐 아 그놈의 데시벨 생각하니까 좀 짜증이 나지만요. 불법 배기 차량들 출입 금지 또는 번호판 이제 안 달린 차량들 대상으로는 몇 데시벨 이상 초과 금지 해서 현장에서 딱 체크해가지고 어이 너무 시끄러운 것 같은데요, 데시벨 한번 재봅시다. 아 이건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관리의 주체가 나와서 규칙을 제정을 한다면은 얼마든지 발상의 전환으로 인해 가지고 모두 다가 해피엔딩을 맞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옛날부터 이런 군대식 대처가 정말 싫어요. 뭐 휴가 나가가지고 성범죄를 일으켰다고 휴가 금지, 뭐 무슨 간부가 밖에 나가지고 술 먹고 난동을 피웠다고 전 간부 금주령. 제발 좀 일차원적인 이런 생각으로다가 뭐라고 할까, 이 삼류적인 발상은 좀 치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토바이도 생활체육의 일부로 받아들여져 가지고 어 진짜 세금으로 어 놀이터 만들어 줄 수도 있는 문제예요. 아니 만들어 줘야 돼요. 지금 레저 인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뭐 침체든 나발이든. 진짜 요즘에 연예인들 어 오토바이 도전을 하는 연예인들 엄청나게 많아요. 진짜 생상 이상으로 많아요. 그렇게 뭐 하나의 그 문화가 생겨나고 있는 그런 찰나인데 진짜 무슨 하... 개항시대에 조선 씹선비도 아니고 이러고 있으면은 아유 쪽팔리는 일입니다. 이거는 생각을 골고루 하지 못하는 으로 인해 가지고 저는 오히려 대한민국이 더욱더 낙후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으면은 해결을 하려고 해야 되고 해안을 제시함으로 인해 가지고 모두 다가 행복해지는 그림 그리기 분명 하는 거는 어렵죠. 근데 하고 나서 뒤돌아보면은 그것 또한 대한민국의 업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대식의 이 사고와 대처 방안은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어 생각은 각기 다 다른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실 많은 라이더 또는 일반 시민들께서 의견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